빰빰빰빠라빠밤. 상대 궁이 좀 맛있는데? 볼리베어 아니에요? 렝가인가? 렝가네. 어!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가끔
아! 아, 이쿨 깝이다. 맛이 없다, 근데. 1kill 2어시인데 신발 하나 사오는 게
길을 밝혀 지켜보고 있다.
뭐야?
눈을 노려. 신중하게 처리해.
그러면 안 돼요. 나 렝가 풀 있는 줄 알았어. 저거 들어오길래. 아, 죽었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풀을 안 쓰시네. 렝가 상대로는 이거 먼저 사야 됩니다. 처형인의 대검. 이거 사고 그 다음에 공속신 사고 그 다음에 크라켄 사고. 이 판은 보통 렝가 이렇게 한번 따면은 정글 불러서 하면 좋은데 안 와줄 것 같아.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
그리고 렝가가 난입이라서 내가 딜교 한 번만 크게 성공해도 렝가가 좀 후달리거든요?
우리를 공격해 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노려. 저 녀석들을 지시해.
뭐야, 얘 점화였어?
발로 앞장서.
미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나 텔폰 줄 알았어. 와, 존나 깜짝 놀랐네 방금 점화 걸려서. 광전사 암사도 될 듯. 렝가가 신발 사면 저도 이제 따라 사야 되는 건데 이러면 안 사도 돼요. 라인 안 들어오게 관리 고고 혓 다 해볼 수도 있으니까.
이리야 발로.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저 녀석들을 주시해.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지금이야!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이팀
윗공기는 좀 어때?
아깝다.
길을 밝혀줘.
이걸 풀을 써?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
아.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우리 왔교. 우리 안 갔어. 다이브 칠러 한다. 아니네.
반 남는 법. 이리야 발로!
이팀 여기가 점프거리네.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오, 그렇게야! 깜짝이야. 그렇게 낑겨 죽는 줄? 근데 방금은 이게 제가 저만 안 걸은 건 좀 못하긴 했는데 풀 쓰기가 좀 그랬던 게 풀 쓰면은 다음 렝가랑 싸울 때 내가 죽으니까 볼베 풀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 렝가가 나한테 풀 쓰고 따랐으면 그냥 하는데 도망가는데.
윗공기는 좀 어때? 다 해치워주겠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길을 밝혀줘.
아낀 플래시 잘 쓰다.
시간 좀 벌어줘.
아니 술 먹었냐 얘? 궁극기 진짜 아우 그냥 레오나 아까워? 너 15death 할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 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 이게 죽는다고. 근데 이건 내 잘못 아님.
발로. 마터 발. 지금이야.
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 네 공격이 좀 어때?
아군이 당했습니다.
졌는데? 게임 승패가 나랑 상관이 없네?
적 더블 킬.
렝가 왜 이렇게 잘 컸냐?
너희들 머리 꼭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반드시 흔적이 남는 지켜보고 있다.
트리플 킬.
아, 올리비아 귀신인데요? 저 뭐 어떻게 잡냐?
신중하게 처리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제압되었습니다.
어! 방금 숨도 안 쉬었어요, 방금. 긴장돼가지고. 설마! 아, 이거 설마 렝가가 막 와 뛰어와가지고 막 어? 할까봐 어? 아우, 진짜 무서워서 게임을 못하겠네.
가끔은 이 세가 그냥 잘난 척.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What? 딸 터졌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평타 안 때려줬다. 잡은 건데.
적을 처치.
나이스. 아, 이거 무대를 가는 게 맞나? 자, 이거 올려놓고 생각하죠. 철각공 갈지 무대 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아니 볼베 판정 보소?
눈을 공격해 발로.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죽여!
길을 밝혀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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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내가 잡았어. 이거 끝나면 어?
윗공기는 좀 어때?
학살 중
지금이야!
적을
우리 함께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영웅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궁, 노궁, 노궁. 노궁 노플, 노궁 노플.
빠르게 없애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캐리어 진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 부숴! 끝내, 끝내! 어? 아유, 저놈 저거 끝까지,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코르키 good.